회원들을 좀 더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고 회원들에게 좀 드릴 수 있는 자료가 좀 더 풍성해졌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인천 주안에서 와이키키짐이라는 PT샵을 운영하고 있는 34살 송종원 트레이너입니다. 어머님이 양궁 국가대표를 하셨었고 어렸을 적부터 좀 자연스럽게 운동 환경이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운동 관련 직업을 갖게 되었고 적성에도 잘 맞는 것 같아서 지금까지 하고 있습니다. 운동이 삶에 있어서 필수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하지만 대부분 사람들이 운동을 너무 단기성으로 하고 오로지 다이어트를 위한 좀 극단적인 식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저는 운동이 자연스럽게 삶에 녹아들게 만들어주고 운동을 통해 건강한 마인드를 만들어주고 싶습니다. 수기로 회원을 관리하는 게 너무 구시대적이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저의 PT의 좀 질을 높이고 싶었고 현대화 시대에 좀 맞게 스마트하게 회원을 관리하고 싶어서 회원 관리 어플을 이것저것 알아보다가 센티프를 알게 되었습니다. 센티프의 가장 좋은 점은 회원들을 좀 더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고 무엇보다 회원들에게 좀 드릴 수 있는 자료가 좀 더 풍성해졌습니다. 일단 수기로 관리했을 때보다 훨씬 더 디테일하게 관리할 수 있어서 매우 편한 것 같습니다. 스케줄링과 식단 관리, 그 다음에 체형 분석 기능입니다. 가장 변화를 많이 기대하는 부분들을 카톡으로 개별적으로 받다가 어플로 관리하니까 훨씬 수월합니다. 일단 가장 중요한 것은 센티프를 이용한 후에 재등록률이 매우 높아졌고 마케팅적으로도 자료화해서 아주 잘 활용하고 있습니다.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거는 회원님들의 운동 지속력이 높아졌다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. 센티프를 추천한다면 개인적으로는 이제 막 트레이너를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좀 권하고 싶습니다. 잘하고 싶은 열정이 크고 나만의 차별성을 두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을 합니다. 센티프는 트레이너들의 내비게이션이다.
PT 회원 코칭 관리 툴 센티프.